우리 찬송가 삼백오십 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삼백오십 장 찬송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이른 아침을 저희들에게 주셔서 하나님께 첫 입술을 열어 귀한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며 또 하나님께 간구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첫 시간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하루가 방향이 바뀔 때가 참 많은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며 시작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오늘도 큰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몸을 건강하게 잘 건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분별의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몸을 믿음의 도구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과도한 욕심과 더러운 욕망으로 우리의 몸을 피곤케 하는 일이 없도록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리한 기대와 상상의 생각들을 가지고 우리의 몸을 어그러뜨리는 일이 없도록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이 육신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하지 못 않는 우리의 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이끌어 주옵소서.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내 몸을 잘 건사하려고 애쓰고 노력하지만 부득이하여 질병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음을 압니다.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 온전히 간구하며 치유의 길을, 회복의 길을 요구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도록 주 성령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혹시 내 몸이 건강한데 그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프고 힘든 이들을 돕고 기도해주고 격려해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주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몸이 연약한 이들에게 친히 찾아가셔서 저들의 연약한 육신 가운데 안수하여 주옵시고 더러운 질병과 약한 몸이 강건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프면 마음이 힘들어지고 생각이 부정적으로 나아갈 때가 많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주의 능력으로 아프고 힘든 이들에게 일일이 간섭하시고 도우셔서 하나님 일상의 삶을 넉넉히 살아날 수 있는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면 사랑하는 가족들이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 기도하며 격려하오니 주 성령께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일상의 삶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가족들이 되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구 절 말씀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음, 있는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예. 계속해서 요한 사도는 이 삼 장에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것이 이제 형제를 사랑하라라고 하죠. 형제를 사랑하라. 예, 형제를 사랑하라는 얘기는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라면 이제 우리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형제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친지일 수도 있고 또 우리 어떤 공동체에서 만나는 사람일 수도 있죠. 우리 모두를 사랑하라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 사랑하는 것이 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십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로써 이렇게 되어 있죠. 이로써는 앞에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가장 짧게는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죠? 사랑을 행함과 진실함으로 함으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진리에 속해 있는가 아닌가를 무엇으로 판명하느냐라고 할 때 사도 요한은 우리가 진리와 행함으로 사랑할 때 그때가 우리가 진리에 속해 있는 사람이다. 진리에 속해 있다라는 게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그것으로 우리 마음을 굳세게 하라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요한 사도가 권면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우리 마음이라는 게 반복해서 나오죠, 여러분. 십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우리 마음, 이십 절에도 우리 마음, 그죠? 이십일 절에도 우리 마음이라는 거죠. 우리 마음보다 이십일, 이십 절, 이십일 절 이렇게 계속 나오죠. 그럼 우리 마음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마음이요. <laughs> 내 마음이죠. 내 마음. 이게 내 마음이라는 게 여러분 참 묘한 겁니다. 예, 이런 거거든요. 여기서 지금 얘기할 때 우리 마음이 이십 절 말씀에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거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책망할 일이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믿음 생활을 잘 하려고 애를 쓰는데 훅 하고 내 마음속에 뭐가 들어오기 시작하냐면 네가 누군지 모르냐라는 말을 들어올 때가 있어요. 네가 그런다고 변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야, 너무 가식적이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 속에 내 속 안에서 그런 생각들이 들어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그런 거, 되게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것들을 평가할 때에 우리 속으로는 야, 네가 그럴 만한 자격이 돼? 네가 그런 태도를 가질 게 진짜야? 라는 마음이 내 안에서 쿵쿵쿵 거릴 때가 있는 거죠. 그것을 사도 요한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마음이 책망할 것이 일이 있거든 이런 표현으로 얘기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십이 절에는 뭐라고, 이십일 절에는 또 뭐라고 돼 있어요? 책망할 것이 없다라고 해서 없으면 이렇게 돼 있죠. 책망할 것이 있고 책망할 것이 없고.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갈대처럼 막 흔들리는데 그 마음에 너의 마음, 너, 너가 뺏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흔들리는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가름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는 계속 흔들리는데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네, 너는 어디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진리에 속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들이 참 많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저는 이제 너무 어릴 때부터 <laughs> 교역자 생활하다 보니까 참 많은 분들을, 성도님들을 만났죠. 그래서 그 겉으로 보면 이렇게 그냥 말을 함부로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말을 함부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아, 말을 이렇게 함부로 할까라고 했는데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또 아, 참 희한해요. 나중에 이제 그분하고 교제하다 보면 많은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데, 제가 예전에 만났던 한 분도 그래요. 너무너무 어렵게 살으셨어요. 그런데 처음에 이제 너무 어려워가지고 계란 장사를 <laughs> 하시다가 돈을 좀 벌고, 번 돈으로 집을 지어서 집 장사를 하시다가 또 돈을 벌고, 그래서 돈을 아주 많이 벌으신 분이죠. 그런데 이제 말이 너무 걸어요. 아유, 뭐, 뭐 육두문자도 쓰시기도 하고 목사 앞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시고 아무 거리낌이 없으세요. 그런데 희한한 건 주변에 사람이 그렇게 많이 와요. 사람이 이렇게 많이 따라요. 나중에 이제 한참 있다가 알게 됐는데, 말은 그렇게 하시지만 누군가가 어려우면 몰래 가서 돕는 거죠. 그래서 그 시장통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분을 아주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과 행위가 다른데 좋아하는 거죠. 그런데 그 마음을 참 기쁘고 감사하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제 갓 결혼을 해가지고 아들을 낳았잖아요. 그랬더니 제가 이제 어, 부모님을 일찍 여의었다라는 걸 그분이 아시고 한참 있다가 아기 나니까 이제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당신이 무슨 역할을 했냐면 시어머니 역할을 해주신다고 아기 용품을 그냥 다 사가지고 갖다 주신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 참 우리 생각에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말씨도 고우시고 마음도 고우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사람이 다 그렇지는 않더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요. 어떤 분은 정말 많이 배우신, 일찌감치 일본에 가서 유학하시고 그 어, 나이가 한 칠십, 팔십 거의 다 돼가시는데도 교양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세요. 근데 겉으로는 교양이 너무 좋은데 그 뒷면에는 또 주변에 사람이 또 없어요. 왜 이렇게 사람이 없나 하고 이렇게 보니까 아주 계산적이시고 철저하시죠, 아주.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건 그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라는 식의 어떤 그 태도들이 늘 분명 먼저 보이는 거죠. 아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사람이 먼저 어려움을 당하면 돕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어떤 어, 그 근거, 왜 그렇게 됐는가를 먼저 살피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주변에 사람이 많이 없으시죠. 당신은 늘 바른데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거죠. 이게.
이런 것들이 뭐냐면 우리 마음이라는 자리가 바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 요한 사도가 얘기하는 것이 그겁니다. 우리 마음이 때로는 이렇게 저렇게 자기 판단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옳은 것이냐 생각할 수는 있지만 진짜 옳은 건 뭐냐면 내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이 있으면 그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그때가 가장 우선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여러분 뒷부분에 보시면 이십사 절, 이십삼 절 이 어간에 보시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 이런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주 안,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 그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죠. 그 사랑하는 것을 잘 실천하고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그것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 이 요한 일서나 이서나 삼서의 말씀은 뭐하고 함께 같이 읽어보면 좋으냐면 요한복음과 함께 같이 읽어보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하시, 해주신 말씀이라면 요한 일서나 이서나 삼서는 요한 사도가 그 말씀을 교회 공동체에서 풀어준 얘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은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예수님이 해주셨던 말씀을 풀어낸 거라고 볼 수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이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오늘 중간에 보시면 이십이 절 말씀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 표현이 있잖아요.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한 구절을 얘기했더라면 그 말씀을 들은 요한 사도는 자기의 믿음의 공동체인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말씀을 풀어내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이 뭐냐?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랑한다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 그 뜻대로 행하는 것이 마찬가지죠. 그런데 그것을 뜻대로 행하려고 하니까 펼쳐서 보니까 뭐예요? 우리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너무 믿지 마세요.
내 마음을 너무 믿지 마세요. 내 마음은 나도 모른다 그러잖아요. 우리 마음대로 사는 세상에 우리 마음대로 살았다 큰일 나갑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늘 흔들립니다. 그런데 흔들린다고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그 흔들리는 가운데서도 주의 말씀을 잘 붙잡고 함께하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면 그것이 뭐예요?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보세요? 거기 다시 여러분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돼요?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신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 마음보다 더 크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러니 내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는요, 아침에 나와 점심에 나와 저녁에 나는 많이 다르거든요. 그 다른 나를 붙잡고 살아갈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면 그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 이십이 절 끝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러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이십일 절에 보면 담대하게 라고 돼 표현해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었다라고 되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었다. 예. 그러면 나중에 성경을 좀 읽어보시다가 보면 이 담대함이라는 단어가 꽤 많이 나와요. 담대하다라는 말이죠. 제일 대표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렇죠. 담대하게 나아갈 것이다. 흔들리는 책망할 것이 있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그거에 문제 삼지 마시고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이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